안녕하세요. 초보자를 위한 손뜨개 전문 쇼핑몰 니뜨입니다. 코바늘뜨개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 기초과정 패키지를 만들었는데요. 짧은뜨기를 함께 떠볼게요. 도안에 보시면 짧은뜨기는 X 또는 십자 모양의 기호로 되어 있습니다. 옆에 나와 있는 대로 사슬 열 코와 짧은뜨기 두 단을 떠볼 거예요. 짧은뜨기 두 단을 뜨는데 원형이 아닌 평면으로 평으로 뜨는 짧은뜨기 두 단을 떠볼게요. 실을 잡고 사슬 열 코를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사슬 열 코는 한 단으로 치지 않고요. 이 사슬 떠놓은 것은 받침코 또는 토대코라고 합니다. 짧은뜨기를 뜨기 위해서 기초 공사를 해놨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시작을 할 건데요. 짧은뜨기는 처음에 기둥코 사슬을 하나 떠주셔야 돼요. 그래서 사슬 한 개를 더 떠주세요. 이 코는 한 코로 세지 않고 기둥 사슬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. 사슬을 이렇게 놨을 때 화살표 방향대로 떴고요. 짧은뜨기는 사슬 뜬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, 반대 방향으로 떠질 거예요. 기둥코 사슬 하나를 떴고요. 자, 첫 코를 떠볼게요. 보시면 사슬 V 모양 중에 위에 부분 한 가닥에 넣어서 떠주실 거예요. 이때 한 가닥에 넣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두 가닥에 넣을 수도 있고, 사슬을 뒤집어 봤을 때 뒤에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산이라고 하는데 이 사슬 산에다가 넣어 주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초보자분들은 코를 찾고 보는 게 어렵기 때문에 V 모양에서 위에 부분 한 가닥에 넣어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. 그래서 모든 사슬을 동일하게 한 가닥에 넣어서 짧은뜨기를 할게요. 첫 번째 사슬은 아까 기둥 사슬코기 때문에 끝에서 두 번째, 열 번째 사슬에 한 가닥에 먼저 바늘을 넣어주세요. 넣어서 실을 걸어서 다시 나옵니다.
이렇게 되면 바늘의 실이 두 가닥이 걸려 있어요. 바늘에 걸린 두 가닥의 실을 실을 걸어서 한 번에 빼주시면 짧은뜨기 한 코가 떠졌습니다. 보시면 위에 V 모양, 아래도 V 모양을 보실 수가 있어요. 다시 떠볼게요. 사슬 한 가닥만 걸어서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서 나와주세요. 바늘에 실이 두 가닥 걸려 있을 때 실을 걸어서 빼주세요. 짧은뜨기 두 코를 떴습니다. 다시 옆에 사슬 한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서 나와주세요. 이렇게 두 가닥 걸려 있을 때 실을 걸어서 빼주세요. 셋, 다시 동일한 방법으로 넣어서 해서 걸려있는 두 가닥을 한 번에 빼주세요. 사슬 열 코를 했기 때문에 짧은뜨기도 열 코를 해주시면 되고요. 천천히 같은 방법으로 동일한 위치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지금 짧은뜨기 떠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위쪽에 V, 아래쪽에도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. 천천히 이렇게 열 코, 열 코를 뜨고 코수를 확인해 볼게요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위에서 보이, 보이시죠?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래쪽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단을 뜰 건데요. 두 번째 단을 뜰 때는 떴던 조직을 저희가 이쪽 방향으로 다시 가야 돼요. 근데 이, 지금 원래 가던 방향엔 코가 없기 때문에 이 편물을 뜬 그 상태에서 앞쪽으로 돌려주세요. 자, 이 상태에 떴죠? 일 단을 다 뜨고 난 후 이 상태에서 바늘 그대로 두시고 앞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잡아주세요. 그런 다음 두 번째 단을 뜰 건데요.
도안을 보시는 것과 같이 첫 번째 코는 기둥 사슬코로 일단 사슬 한 개, 이 코는 첫 코가 아니고요. 사슬코를 떠주고 그 다음에 이 부분 처음 쏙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. 위에서 보시면 끝에서 두 번째 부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바늘을 넣었을 때 위에서 봤을 때 두 가닥이 다 걸려 있게 바늘을 넣어 주시는 게 제대로 넣으신 거예요. 끝에서 두 번째 부위에 넣고 짧은뜨기를 떠주세요. 짧은뜨기 한 코 떴죠? 다시 넣고 넣었을 때 한 가닥이 걸려 있으면 안 되고요. 두 가닥이 걸려 있게 넣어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두 코 떴고요. 보시면 그 다음 여기 쏙 들어, 쏙 들어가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. 쏙 들어간 부분에 바늘을 넣었을 때 넣고 위에서 봤을 때 두 가닥이 걸려 있으면 바늘을 맞게 넣으신 거예요. 다음 코에 넣어서 빼주시고 사슬 열 코를 했기 때문에 짧은뜨기도 열 코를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끝까지 열 코가 될 때까지 떠주세요. 마지막 코는 보시면 누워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V를 찾아서 이렇게 하면 한 가닥만 걸릴 수도 있거든요. 한 가닥이 아니라 두 가닥을 다 걸어서 이렇게 해주세요. 도안과 같이 짧은뜨기 두 단을 완성했습니다. 코바늘뜨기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법이 짧은뜨기를 함께 떠보았고요. 이 상태에서 다시 뒤집어서 원하는 높이 또 시작 사슬 코수를 조절해서 편물의 크기를 크게 늘리실 수도 있어요. 편물을 다 떴을 때는 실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 있게 잘라주신 다음에 윗부분으로 잡아 당겨서 빼주세요. 도안과 같이 짧은뜨기 두 단을 떠보았습니다.